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그것을 찾아서 세우시면 하나님은 나름 다른 문제를 저절로 해결하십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말씀도 증거하고 전도도 하고 성경 공부도 가르치고 행정도 하고 그리고 구제사업도 하다 보니까 자유를 뒤섞여서 어떻다 보면 이거 다 빠뜨리게 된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걸로 다시 돌아가겠다. 돌아갔다 못을 딱 박으니까 당연히 그 다른 문제는 자기가 못하죠. 못하면 어떻게 안 할 수 있습니까? 안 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도록 성령이 그들의 마음을 감동을 주었고, 그것이 바로 이 예루살렘 교회에 새롭게 등장하는 평신도 사역의 문을 열게 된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불만 불평이 나왔을까? 이건 사단의 역사다. 우리 은혜를 목 더 성령 팍팍 받도록 하자. 세상 이것 조금 뭐 몇 푼 안 받다고 시비를 거냐. 그렇게 접근했다면 이건 누구의 책임인가? 그렇게 접근했다면 이 교회는 어려워졌을 것이에요. 근데 사도들은 문제가 딱 발생해 문제 일단 다 내려놓고, 그리고 우리가 걸어왔던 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보았더니 자기들의 우선순위는 쉬지 아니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인데 그것이 다른 일 때문에 느슨해지게 되었고 결국 그것 때문에 구제사업의 언밸런스를 일으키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모든 문제는 우선순위가 무너지기 시작할 때 일어나게 됩니다. 제가 쉬운 말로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엘에이 올림픽에서 아시아 여자로 처음으로 다이빙에서 금메달 딴 중국 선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이빙이란 미국 사람, 한국 사람 이런 사람 잘 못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중국 여자, 젊은 여자 처녀 선수가 다이빙 금메달을 땄어요. 그런데 이 선수는 원래 달리기 육상을 꿈꿔서 어릴 때부터 육상 선수를 꿈꾸던 사람인데 이상하게 어릴 때부터 운동회를 하면 자기 반의 대표로 나가는데 꼭 나가면 달리, 달리다가 넘어져가지고 꼭 무릎 깨지고 그걸 일어나서 꼴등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런 딸을, 그런 아들을 어떻게 했겠냐고. 여러분 같으면. 그럼 끔찍한 일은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냐고. 내 딸이 운동을 하겠다는데 가서 운동에 가서 뭐 시합만 하면 가다가 넘어져가지고 그럼 넘어지면 그냥 뭐 꺼져 사라지든 그러는데 꼭 일어나서 울면서 끝내 들어 꼴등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오기는. 근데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냐고. 그럴 때. 얘야, 내가 아무리 봐도 너는 이 달리기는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다른 걸 바꾸자. 그러든지, 야, 너는 눈을 어디다 두고 달리냐? 그러든지, 난 너 때문에 정말 창피해서 학교를 못 나. 한 번도 아니고 어떻게 할 때마다 넘어지냐?
그러든지 너 한 번만 더 넘어지면 너는 가만 안 둬 그러든지. 어머니는 뭐라 그런 줄 아십니까? 넘어져서 일어나서 울면서 꼴등으로 들어오는 딸에게 딱 첫 번째 말이에요. 야, 딸아, 너 넘어져서 일어나 들어온 모습이 참 아름답다. 이게 우선순위의 말. 이 말이 이 딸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포기치 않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달리기보다도 다이빙에 소질 있는 걸 알게 되고 연습에도 금메달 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문제에 접근하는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접근할 때 그 문제는 더 좋은 계기와 기회가 된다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 부부싸움 하시잖아요. 식사를 하시다가 둘이 똑같이 야! 하고 싸워보시면 손 한번 들어보시죠. 갑자기 남편도 기다렸다가 여보 그러려고 그러고 아내도 기다렸다가 여보 하려고 했는데 똑같이 둘이 여보 그러고 싸움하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우리에게는 한 번도 없네. 반드시 누군가가 먼저 시비를 걸어. 그렇죠? 그럼 시비를 걸면 문제가 발생된 거예요. 내가 당신한테 시비 와가지고 십 년 동안 밥 해주고 애 낳아주고 이렇게 했는데 세상에 나한테 사랑한다 말만 한 마디도 안 하고 나는 관심 없고 교회 가면 다른 집사들이 그렇게 친절하고 그럴 수 있고 나는 어떻게 보는 거야. 당신 때문에 내 가슴에 상처가 이렇게 있는 거 알아 몰라. 딱 그랬어요, 부인이. 그 남편이 우선순위를 어떻게 해야 돼? 야, 너만 그러냐? 이렇게 다 망하는 거야 이제. 좀 부드러운 남편. 야, 밥 좀 먹자. 야, 개는 밥도 개 먹을 밥도 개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든데. 밥 먹을 때 개도 안 건든데. 야, 강아지도 밥 먹을 때 안 건는데. 야, 나 밥 좀 먹고 따지자. 어떤 사람은 야, 밥 먹는데 무슨 호떡 옆구리 터진 소리 하고 있냐? 아니면 상대방 부인이 발 걷자마자 밥 먹다가 딱 내려와 주여 저 여인의 잘못을 용서해 봐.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부부싸움이 상처로 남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누군가가 먼저 문제를 만들길 만들었는데 그 문제가 발생됐을 때 우선순위를 놓쳐서 그래요. 신명희 장로님, 우리 보경 권사님께서 장로가 그따위와 집에서 그렇게 할 거야? 아, 나는 당신, 당신하고 사는 게 후회가 되고 얼마나 내 마음이 아픈, 내가 한국을 그동안 몇 번 가려고 그랬다가 안 간 줄 알아? 내 자식 때문에 사는 거야? 당신 때문에 사는 거야? 막 그랬다 그래봐요. 그러면 장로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금 딱 밥을 먹고 있는데 일, 숟가락을 집어치고 놔버린다. 끝까지 꾸역꾸역 먹고 보자 먹는다. 아니면 세 번째, 왜 그래 그래 어양 떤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장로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 장로님 부부가 워낙 인고 부부라 싸움을 안 하시기 잘 모르시지. 우리 이대용 권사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어떻게 하시겠냐고. 여러분, 그럴 때는 우선순위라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아, 그랬구나. 그동안 나 때문에 속이 많이 상했었구나. 그게 우선순위. 여러분, 그게 우선순위인 거예요. 남편이 밥 투정하거든. 이걸 밥이라고 하잖아. 좀 밥 좀 잘해 좀 해봐라. 이게 뭐냐, 이게 도대체 이게 뭐냐. 교회 가면 교회 밥이 훨씬 더 맛있더라. 도대체 이게 뭐냐. 그러면 아내가 이거 아주 호황이 초쳐봐 덜 굶, 더 한번 팍 굶어봐야 말아. 이게 뭔 소리냐. 비아프람 굶어 죽는데 뭔 소리. 그렇게 하면 그게 상처가 되는 거. 우선순위는 아, 그렇구나. 당신 밥먹 그동안 고생이 많았었구나. 난, 난 그런 줄 몰라. 이렇게 나와야 돼요. 옆 사람 손잡으시고 아, 그랬었구나 한번 하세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근데 요거 내 말도 들어봐. 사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우리는 우선순위가 틀렸어. 우리는 그냥 남이 공격하면 숨겨놓았던 치부장이 다 나와 그냥. 그리고 할 말 안 할 말 다 해가지고 이제 건널 다리까지 다 분질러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래. 누가 바람펴다 들켰어. 그러면 죽여버릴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아, 당신 많이 외로웠었구나. 그렇게 시작하고 시작. 죽여버려 그럼? 여러분, 우리의 많은 문제들이 문제가 돼버리는 것은 우선순위를 놓쳐버려. 우리는 문제가 발생되면 때론 그 문제를 내려놓고 이 내 문제가 이렇게 생긴 이유가 무엇인가를 따지기 전에 내가 지금 제대로 살고 있는지 내 삶 우선순위 흐트러지지 않은지 한번 보면 그것만 바로잡아도 이 문제는 저절로 해결하다 하나님께 도와주시는 것이에요. 지금 이들은 문제 이유를 따지지 않았습니다. 누가 잘못했냐, 왜 그렇게 하냐, 좀 제대로 일 좀 하지 그럴 수 있냐, 그런 걸 따지지 않았습니다. 뭐 그것 때문에 불평하냐, 그런 거 따지지 않았습니다. 아, 못 봐서 나와 더블로 줄게, 더블로 줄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 문제가 다 발생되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앉아서, 앉았다고 말하지 아니하지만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뭘 잘못했습니까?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우선순위, 그들은 말씀을 정결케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무너지면 여러분 삶의 위기가 옵니다. 제가 예전에 우리 교회 부흥강사님 오시면 죄송합니다. 제가 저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 강사님을 모시고 심방을 다녔어요. 죄송하지만 설교 끝나고 나면 강사님, 우리 목사님, 우리 교회 한 분이 아픈데 가서 기도해 주십시오. 가서 그분 막 기도 그랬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기도하러 갔다 와도 효과 나타나지도 않고 이상하게 집회가 이상하게 끝나. 근데 제가 어느 날 집회를 간 하나님께서 딱 가르쳐 주시는 거였어요. 제가 딱 공항에 내렸는데 내렸으면 밥부터 먹여줘야 되는데 심방을 가셔야 되겠다. <laughs> 아, 우리 점심 안 먹고 비행기를 타고 세 시간을 갔으면 밥부터 식사부터 하고 심방하라 그랬 텐데 목사님 한 곳 심방을 가야 되겠습니다. 제가 안 가려고 그랬어요 원래는. 근데 내가 우리 또 떠나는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목사님 그 교회에 가면 눈물을 흘리는 여인이 있는데 그분을 꼭 찾아봐야 돼. 또 이렇게 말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 눈물 흘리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갔습니다. 가서 기도하고 그리고 밥 먹고 그런 시간 다 늦었죠. 가자마자 옷만 갈아입고 샤워하고 양복 입고 나와서 설교하고 가는데 또 그냥 가는 게 아니고 또 친교실 가서 장로님 몇 분 하고 잠깐 또 자담을 해야 되는데 자담했습니다. 돌아왔습니다. 그러니 뭐 첫날 잠이 옵니까? 거의 뜬 눈으로 세웠습니다. 근데 토요일 날 새벽 기도하죠. 끝나고 나니까 아침 밥 먹, 밥 먹고요. 또 심방을 또 하러 가야 된다네. 갔습니다. 가서 또 양치만 하고 또 점심 먹으러 갔습니다. 식사했으면 또 어디 구경을 가야 되는데 갔어. 갔는데 하나 그날따라 구경 문이 닫혀가지고 그냥 돌아왔어. 그렇게 하고 다섯 시 집회를 하는데요. 그 교회는 새로운 좀 오픈하는 교회라 위에 의자가 하나도 없고 다 밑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저기 앉아있는데 그날따라 그냥 막 이 은혜를 성도들이 받았다고 막 찬양을 하는데 삼십 분 하기를 찬양을 한 시간 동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앉아있다가 뭐 했게요? 졸았어요. 졸았는데 강, 사회 하시는 목사님 나오시더니 강사님 올라오시겠습니다 그러는데 강사 올라갈 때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설교할 때든 축도할 때 두 가지인데 내가 지금 설교해야 될 축도 이걸 모르겠는 거야. 아도 그동안 해병에 다녀가지고 내가 지금 말씀을 하는 데만 집중해야 되는데 이게 막 심방 다니고 구경하다 보니까 도대체 내가 지금 졸다 깼는데 내가 지금 설교해야 될지 축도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하는 방법 하나 있죠. 올라와서 찬송하러 불렀습니다. 이 찬송부 분위기를 싹 보니까 축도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축도할 때가 되면 제가 축도를 딱 하면 벌써 사모님 나가서 문을 딱 엽니다. 저 문을. 대개 다 보면 다른 교회 사모님가 문을 열어. 근데 가만히 앉았는데 보니까 아, 설교할 때야. 제가 살았던 거 아닙니까? 한국의 유명한 부흥 강사님. 저처럼 당하다가 졸았어. 그날따라 대피기도 장로님이 기도를 엄청나게 길게 했어요.
근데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강사님 나오겠어 그랬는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졸다가 나왔는데 그분이 축도하고 나가시던 걸 아십니까? 지금 설교해야 되는데 축도하고 나갔어. 여러분, 우선순위가 바뀌어지면 삶에 반드시 위기가 옵니다. 우선순위가 바꿔져서 그것 때문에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그것 때문에 내 삶이 유익이고 장사가 잘 될지를 모르지만 결국에 우선순위 무너질 때 여러분은 엄청난 문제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거예요. 세상 말하면 조직의 쓴맛을 보게 될 거예요. 그러므로 우선순위를 바로 잡으셔야 돼요. 저는 그 다음부터는 강사님을 우리에게 절대 심방 안 합니다. 저는 만나지도 않습니다. 제가 라이드 하지도 않습니다. 왜? 그분이 설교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 좀 제대로 살고 계십니까? 장사가 안 된다고 돈을 쫓아가십니까? 아닙니다. 장사가 안 돼도, 공부가 안 돼도, 사랑하다가 버림받았어도, 내 가정의 위기가 와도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세워야 될 무너서는 안 될 삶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그걸 헤아려 보십시오. 그걸 바르게 잡으십시오. 네, 사도들은 정확하게 그렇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하는 것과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전무해야 되는데, 야, 우리가 이것을 막 섞어다 이런 문제가 생겼구나. 그들은 자기의 우선순위를 딱 정합니다. 그래서 그걸 주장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자기들은 구제 사업할 수 없습니다. 사람 일곱을 뽑습니다. 이게 문제와 기회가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사도들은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하는 것이 굶어 죽는 사람을 찾아가 먹을 걸 주는 것보다 먼저였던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그것이 주님이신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렇게 말합니다. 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사람을 증거하고 살리고 먹이는 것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 인간보다 먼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으로밖에 가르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함이 인간의 사랑보다 먼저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계셨습니다. 그분이 뭐 천하 만